이걸 어떻게 한두 명이면 저걸 하는데 성령께서 감동 주셔서 다섯 분을 나눠야 되겠어요. 그죠? 누구 떨어뜨릴 수도 없잖아요, 이거.
아멘.
그죠?
아멘.
이십만 원씩 다섯 분을 드리기로 어디가 됐어요?
아멘.
그렇게 하는 게 낫겠지? 그래서 급하게 지금 급하게 아이또 쌈지주머니에 돈 나오네. 이거 봉투를 두 개를 더 만드느라고 똑같아요. 누구냐면 아유 김천국 목사님, 박구범 목사님, 김금자 목사님, 최기숙 목사님, 장구친 정성준 목사님. 제대로 됐지요? 뭐 불만 없을 거예요. 아주 다섯 분들이 진짜 잘하신 분들인데, 아유 아버지. <laughs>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할렐루야. 이거 우리 사회 보신 이 목사님한테도 박수. 명, 명사회자예요, 명사회자. 우리 안수 집사님들 어디 계세요? 두 분만 나오셔서 빨리빨리 이거 추첨해야 돼요. 추첨 이거 가져오지? 이거 왔죠? 빨리빨리 해서 두 분 나와보세요. 안수 집사님들 세 분, 세 분 나와서 그냥 하나씩 이거 공평하게 여기. 자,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권사님이 놔주면 바로바로 뽑아서 전달해드리면 돼요. 자, 자기 번호 뽑아 봤지요? 아유, 떨려. 기도 한번 해야 돼. 하나님, 주님 골고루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고 저거 하시고 난 다음에 떡국을 맛있게 준비해 놨으니까 식당 내려가셔서 떡국 드시면 돼. 배고프실 거예요. 원래 오늘은 철야기도 하는 날이니까. 예. 주면 전달해서 <clears throat> 그냥 시간 없으니까 막 뽑습니다. 백일 번. 자, 바로바로 나오셔. 빨리빨리 나와서. 자, 아니, 그 순서대로 줘야 돼. 예, 순서대로. 백일 번.
예, 번호표 갖고
순서대로, 예, 거기 나오는 대로. 자, 김이네, 김. 엄청 비싼 김이네. 구십사 번.
구십사 번, 구십사 번,
십사 번.
십사 번,
십사 번.
장로님도 뽑혔네.
응.
십사 번,
구십삼 번.
구십삼 번,
자, 십사 번 누구예요? 없어요? 구십삼 번.
구십삼 번,
예. 그쪽으로 오시는 분은 이쪽으로 드리고 저쪽에서 오시는 분은 그거 하나씩 받아서 하시라고. 구십이 번.
구십이 번, 구십이 번,
다 좋은 거예요. 저 김, 저 좋은 거. 팔십사 번.
팔십사 번, 팔십사 번. 그 순서지 및 번호 다 있습니다.
이십육 번.
이십육 번, 이십육 번.
예. 이십육 번 받으셨어요? 이십육 번 안, 안 나오, 어, 그 이십육 번.
빨리빨리 나오세요. 어서 오시고.
지나가면 다시 없어요. 오십삼 번.
오십삼 번,
예.
오십삼 번,
오십삼 번, 예. 팔십팔 번.
팔십팔 번, 팔십팔 번. 빨리 또 나오세요.
팔십팔 번. 오십 번.
오십 번,
가서 드리시고 올라오시는 분 쫓아가 드리시라고.
오십 번.
오십 번.
집사님, 집사님.
예. 칠십구 번. 칠십구 번.
칠십, 칠십구 번,
와 할 시간도 없어. 그냥 받아 가셔야 돼. 오십오 번.
오십오 번, 오십오 번,
구십육 번.
구십육 번, 구십육 번,
십오 번.
십오 번,
할렐루야. <laughs> 육십 번.
육십 번,
아, 본인들 거 있나 봐봐. 본인들 거 번호 해요. 본인.
육십 번,
삼십사 번.
삼십사 번, 삼십사 번,
백사 번.
백사 번, 백사 번,
백사 번. 예. 나오시는 분 쫓아나가서 같이 드리시라고. 사십칠 번.
사십칠 번, 사십칠 번.
예.
집사님이신가 보다.
오십구 번.
오십구 번, 오십구 번,
삼십칠 번.
삼십칠 번, 삼십칠 번,
본인이 산 건데? 아니, 칠십일 번.
칠십일 번, 칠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이 번.
삼십이 번,
삼십이 번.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예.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예. 십이 번.
십이 번,
뭐 금반지야 그거 뭐요? <laughs> 십이 번. 예.
십이 번,
사십구 번.
사십구 번, 사십구 번,
육십이 번.
육십이 번,
예, 육십이 번. 칠십팔 번.
칠십팔 번, 칠십팔 번,
칠 번.
칠 번,
이쪽 거 좀 해봐요. 이거 저기 저기. 사 번.
사 번,
오십칠 번.
오십칠 번,
구십, 구십 번.
구십 번, 구십 번, 구십 번,
구십 번 없어요. 사십육 번.
사십육 번,
이십 번. 이십 번.
이십 번,
예. 장 집사님 갖다 주세요. 예.
이십 번,
사십삼 번.
사십삼 번,
예, 사십삼 번. 예. 하나 가져가세요. 백오 번.
백오 번,
백오 번.
백오 번,
구십팔 번.
구십팔 번,
구십팔.
구십팔 번,
구십팔 번. 팔십칠 번.
팔십칠 번,
사십팔 번.
사십팔 번,
사십 번.
사십 번,
예. 삼십오 번.
삼십오 번,
예, 삼십오 번 나오시네, 저기. 저기 나오시자. 백 번.
백 번,
백 번. 아, 내 거야? 나는 안 받아. 구십칠 번.
구십칠 번, 구십칠 번,
십 번.
십 번,
장로님.
차례할 때 드시라고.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예. 백이 번.
백이 번, 백이 번,
유한기 목사님, 그거 바꿔 이리 와요. 이거, 이거 라면, 이거도 이거, 이거, 저, 이거 혼자 사시는 분들 이거 다. <laughs> 그거 바꿔요. 그걸 그게 더 좋아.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예. 일 번.
일 번,
일 번 될 것 같아. 강단에 있는 것 같아. 이십칠 번.
이십칠 번,
누구요? 어, 저거, 저거.
이십칠 번,
삼십 번.
삼십 번,
음. 팔십일 번.
팔십일 번,
예. 칠십오 번.
칠십오 번, 칠십오 번, 저 가운데, 가운데,
저기 나오시네. 사십오 번.
사십오 번, 여기 왼쪽에
이 번.
이 번 저기에,
어, 이 번 목사님이, 이, 이 목사님이, 이 목사님 하나 드리고, 그거 하나 드리죠. 이 번.
여기 사모님,
사모님 가져가세요. 저거 하나.
그거
그거 받았으면 이거 줘. 이거, 이거, 다 이거. 그거, 그래. 칠십칠 번.
칠십칠 번,
어.
너무 자주 나오시는 것 같아요.
칠십삼 번. 칠십삼 번.
칠십삼 번,
예. 목사님. 예. 삼십육 번.
삼십육 번,
번호 없어요?
삼십육 번,
목사님? <laughs> 팔십 번. 팔십. 없어요? 구십구 번. 구십구 번도 없어. 삼십팔 번. 저기, 저기, 저기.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목사님, 집사님, 이거 드려, 이거. 그래도 저거 되는데. 저, 저, 뭐, 심사위원장인데, 그래도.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저쪽에 갖다 놔. 그 옆에다.
저 가운데 나오시고. 이십사 번.
전자레인지는 제일 마지막에 하고. 네. 오십사 번.
오십사 번. 오십사 번.
오십사 번. 아니, 그거 하나. 자, 이번에 전자레인지. 자, 전자레인지 앞에다 이거 꺼내세요.
전자레인지.
앞에다 놔서.
어, 뽑힌
자, 전자레인지 이제 뽑습니다. 오십일 번.
아유, 무거워서 못 가져가십니다.
가, 강화 섬쌀, 강화 섬쌀. 삼십삼 번.
삼십삼 번, 삼십삼 번,
삼십삼 번 없어요? 강화 섬쌀? 예, 예.
어, 삼십삼 번,
강화, 강화 섬쌀. 자, 이제 또 다시 처음부터 줘보세요. 이거 저기 있는 거. 십육 번. 십육 번.
십육 번,
그거 드리셔야 해요. 팔십이 번.
팔십이 번,
예, 다.
오늘 아무도 안 나왔어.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저기, 여기 권사님
여기. 응.
오십이 번. 오십이 번 라면 드리세요. 그러면 저기 이제 저 <laughs> 두 박스 들고 가세요. 칠십육 번.
칠십육 번, 칠십육 번,
칠십육. 없어요. 구십오 번.
구십오 번,
예. 그 동네 다 타가는데. 육십칠 번.
육십칠 번,
육십칠 번 없어요? 삼 번. 삼 번.
삼 번,
예. 팔 번.
팔 번,
예.
응.
팔십삼 번.
팔십삼 번,
저기
항아리,
있는 대로 오 번.
오 번,
뭐 하려고? 오 번, 오 번 뭐 쌀, 뭐, 쌀 가지고.
난리 났네.
오 번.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없어요? 육십오 번.
육십오 번,
여기 육십오 번.
육십오 번. 칠십 번.
칠십 번,
아니, 아까 받아가지 않았어?
물어보는 거야. 육십팔 번.
육십팔 번,
육십팔 번. 자, 귤. 자, 이제 귤. 누구? 자, 귤. 육십일 번.
육십일 번,
육십일 번. 예, 뒤에. 예.
정수견.
자, 귤 한 박스 드리고. 됐어요? 자, 귤. 사십사 번.
사십사 번, 어, 우리 뒤에.
이십이 번.
이십이 번,
자, 그거.
이십이 번,
이십이 번 없어요?
권사님,
어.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저기 뒤에.
몇 개 남았어요?
세 개.
팔십오 번.
팔십오 번, 팔십오 번,
팔십오 번. 예. 사십일 번. 사십일 번.
아, 일 번이에요?
사십일 번. 사십일 번 없어요? 육십사 번. 십구 번.
십구 번, 어, 허영 목사님.
못 받으신 분?
아유, 이만큼.
아이고, 몇 분이야? 몇, 못 받으신 분? 못 받으신 분은 이번 주 돌아오는 금요일 날 제가 준비해서 라면 세 박스씩 준비해서 드릴게요. 아시죠? 이번 금요 예배 때, 다음 주 돌아오는 금요일 때 다 받아가세요. 못 받으신 분 라면 세, 세 박스씩 드리면 될 거예요. 자, 우리, 우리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를 드립니다. 주님, 이 땅에 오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허락해 주시고 영광을 나타내 주시고 영광을 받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주의 종들 굳건하게 붙들어 주셔서 내년에는 한국교회 다시 한번 부흥이 주의 종들을 통하여 불일 듯 일어나게 하옵소서. 식사 기도도 합니다. 주님 내려가서 식사합니다. 준비한 손길들 천배로 복 주시고 영광교회와 모든 교회들 위에 백배의 복이 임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얼른 내려가서 식사들 하세요.
나와서.
배고.